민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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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슈. 둥가둥, 둥가둥, 둥가둥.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휴, 잘한다, 잘한다. 어휴. 랄라랄랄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등가, 등가, 등가야. 등가, 등가, 등가야. 등가, 등. 그러다 뒤로 넘어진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민교 잘한다, 잘한다. 둥가둥가둥 안 해요, 민교? 그거 찍으려고 가져왔는데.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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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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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민교 곰. 아침 해가 떠오르면 기분 좋게 일어나요. 꼬마 버스 타요. 신나게 달려가요. 부릉 부릉 부르릉 신나게 부르릉. 꼬마 버스 타요. 즐거운 가요. 춤춰야지, 민규야. 빨간불에 멈추고 녹색불에 출발해요. 꼬마 버스 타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오, 안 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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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민규야 춤춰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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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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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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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이제 시작이야. 태권도 몸과 마음을 모아 태권도 우린 할 수 있어. 태권도 이제 시작해봐. 예. 강철 주먹 뻗어라. 번개 손날 막아라. 예. 엄마랑 할까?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 날아올라 돌려차 저 하늘 높이 저 하... 야야야야야야야. 아, 너무 넘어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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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잘 넘어갔어요. 민교 푸 어딨어, 푸? 푸 어딨지, 푸곰? 푸야 어딨어요? 맞네, 거기 있네. 푸, I love you. 푸, I love you. 응, 푸 사랑해요. 안 해? 푸 사랑해요. 안 해줘? 응, 민교야. 민교야, I love you 해줘야지. I love you. 아이고, 좋아라. 사랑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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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민교야, 푸 왜 때려? 푸 때리면 안 돼요. 정 박사님, 정 박사님, 그건 뭔가요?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우와, 우와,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음, 어이구. 이게 치즈 민교 똥꼬 닦는 건데. 응? 몰랐어? 민교 똥꼬 닦는 거야. 민교 꼬치 닦는 거. 어우, 지지. 어우, 지지. 어이, 지지. 으. 에비, 에비, 에비. 오. 어이구, 지지. 에비, 에비, 에비. 민교 똥꼬 닦는 건데. 민교야, 아기는 옹알옹알. 아기는 옹알옹알. 아기가 옹알옹알. 내 동생은 옹알옹알. 안아달라고 옹알옹알. 배고프다고 옹알옹알. 그치. 민교도 옹알옹알. 우와, 윙, 윙. 응? 옹알옹알은 어딨지? 옹알옹알? 응? 응, 그건 훌쩍훌쩍. 짹짹짹. 드르렁 드르렁. 짹짹. 아기 참새는 수다쟁이야. 그치? 배고프다고 짹짹. 같이 놀자고 짹짹. 맴맴 맴맴. 민규 아빠
나왔어요.
아빠 오셨네.
에, 까까. <laughs> 엄마 고생 많았어요. 음.